한 주간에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어, 네. 어, 연수 어린이 도서관이 새 단장을 위해 어, 설계 공모 당선작을 지난 이월 어, 선정한 데 이어 지난 십이일 어, 구청 대상실에서 어, 설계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착수 보고회에는 주민과 관계자가 참석해 당선작의 기본 설계 방향에 대한 설명과 함께 연수 어린이 도서관 새 단장 계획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모든 연령층의 주민들이 쉽게 접근하고 이용할 수 있는 일반 도서관으로의 탈바꿈을 목표로 이용자 접근성 강화와 각 공간의 상호작용에 중점을 뒀습니다.
네.
이번 착수 보고회를 통해 연수 어린이 도서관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 모두가 만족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 연수 어린이 도서관에 대한 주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어, 네. 어, 강의실, 휴게실, 옥상 정원 등 어, 주민들의 편의시설에 대한 요구가 많았고요. 주민들은 대체로 만족하는 어, 분위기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연수구 주민들이 가족과 함께 도서관을 이용하는 시간이 많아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 다른 소식 어떤 소식 준비하셨죠?
어, 네. 어, 지난 십이일 연수구와 한국국토정보공사 인천지역본부가 연수구 스마트 지적공간정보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이번 협약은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준수한 가운데 진행되었으며 디지털 트윈 구축 사업, 공간정보 활성화 사업 등에서의 긴밀한 협업관계를 구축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로써 지적 재조사 등 기존에 진행되던 사업의 내실을 갖춰 완성도를 높이고 스마트 도시 구축을 위한 혁신 사업을 발굴하여 국내 최고 공간정보 혁신 도시로의 초석을 다치, 다지, 초석을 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연수구가 도시문화를 선도하는 최첨단 스마트 도시로 거듭날 수 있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 주요 일정과 공지사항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죠?
어, 네. 어, 주민들의 다양한 끼와 재능을 발굴할 수 있는 나만의 노, 노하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네.
공모 내용은 특별한 제한 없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영상으로 제, 재미있게 제작하여 연수 구민에게 공유할 수 있는 이야기면 가능합니다. 누구나 강사가 될 수 있는 소재로 나도 가수, 수납의 달인, 축구 신동, 공부의 비법, 커피 바리스타, 블록 만들기 등 다양한 분야의 이야기를 삼 분 이상 십 분 이내의 영상물로 제작하여 응모하시면 됩니다. 접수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전국민 응모 가능합니다. 참가 신청은 연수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전화 공삼이 칠사구 칠이삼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전 국민 누구나 응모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넘치는 끼 숨기지 마시고 많은 신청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연수구의 우리 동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